오늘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룩한 주일입니다. 부흥 2030의 비전을 갖고 다가올 10년으로 미래의 100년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대면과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은혜로운 봉헌 특송을 해주시는 대한민국 해군 장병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2022년 전교인 대심방이 각 교구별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심방을 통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각 가정과 사업체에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목장별 수요헌신 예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정은 주보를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케냐 비전 선교가 7월 18일부터 8월 3일까지 있습니다. 케냐 비전 선교를 위해 물품을 도네이션 받습니다. 선교하는 마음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전 선교에 동참하시는 분들과 케냐에서 사역하시는 안찬호 선교사님, 그리고 케냐를 위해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몽골 단기 선교가 9월 27일부터 10월 6일까지 있습니다. 선착순으로 15명을 모집합니다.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찬양기도회가 7월 1일 금요일 저녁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차일드 케어 또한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이 오셔서 함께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CUMC 차세대 미래비전 장학생을 모집합니다. 신입생은 3만 불, 재학생은 2만 불의 장학금이 전달될 예정입니다. 문의는 사무실이나 변희장 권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7월과 8월은 알로하 달로, 알로하 셔츠나 간편한 복장으로 예배드립니다. 7월 속회 교재는 본당 입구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코로나 안내를 해드립니다. 기침을 하거나 감기 증세가 있으신 분들은 자가 테스트를 하시고 완전히 회복하신 후에 대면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전도부에서 매일 새벽 기도 후에 1시간 동안 피켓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기도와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정기 임원회 그리고 모임이 있습니다. 주보를 참고하시고 모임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많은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